북한을 방문한 첫 한국 스님, 불교계 대북 교류의 선구자이자 통일운동가로 꼽히는 법타스님이 북한의 유명 미술 작품들과 문화재 사진들을 모아 특별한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또 이번에 전시되는 북한 작가 작품과 직접 촬영한 사진 일부를 비비에스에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조계종 원로의원이자 제십 교구본사 영천 은해사 조실 법타스님을 전경윤 보도국장이 만났습니다.
아유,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예.
예,
이번에 북한 미술과 문화재 사진을 주제로 미디어 애니 아트전을 열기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상당히 의미가 있는 행사로 여겨지는데 이 행사 전시회를 하게 된 배경이나 의미부터 먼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그 우리 민족의 지상 목표는 모든 걸 다 해도 결국, 결국은 평화 통일을 조속히, 예, 이루는 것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초기에는 참 한참 신명이 나게 남북 교류가 잘 됐는데 대통령과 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고,
음. 예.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제 급전직하돼서 그 과거 이전에 교류 없던 어떤 냉전 시절처럼 험악해졌어요.
예. 맞아요. 예. 음.
그러나 이것도 우리가 하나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고 그, 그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음. 음.
남북이 교, 어, 공유할 수 있는 것, 부담이 없는 것, 알아야 할 것, 그것이 바로 이제, 에? 그 미술 작품이고, 또 하나는 북한에 있는 불교 문화재, 사찰, 이것은 색깔이 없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거기에 진보 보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빨, 빨강이 파랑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것을, 어, 마침 제가 이끌고 있는 평화통일불교협회 평불협이 이제 주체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북한을 많이 다니면서 소장하고 있던 미술품을 내고, 또 제가 직접 가서 찍었던, 어, 사찰이나 문화재 사진 이런 것들을, 어, 미술작품 한 삼십 점, 또 그런 문화재 사진 작품 한 열 점에서 한 사십 점 정도를 고양시의 그 아람누리라고 하는 그 전시장에서 이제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하, 하고 있죠.
예. 평불협. 예. 음. 예. 어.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예. 구 일까지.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스님이 북한에서 직접 찍고 또 이렇게 이제 모은 작품들, 북한의 주요 사찰이라든지 문화재 사진, 북한의 유명 작가들, 운보 김기창 화백의 동생분도 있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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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동생, 예, 김기만 화백이라고.
예, 예.
그리고 또 최고로 또 치는 또 정창모 어, 화백이라든지 그 뭐 오영성이라든지 선우영이라든지 북한의 이제 예술가들의 총집합소가 만수대 창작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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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요. 예, 예.
거기 중심에 있는 참, 어, 인민, 어, 미술가부터 거의 일 등급, 어, 미술가까지 작품들이죠.
음. 음. 음.
제가 정선에서 한 점 한 점 모았던 것들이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번 전시회가 단순히 그냥 이렇게 작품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 애니메이션 기법을 적용해서 입체적으로 한다.
예.
이건 또 어떤 의미가?
예.
예.
말하자면 그 동영상으로
음. 아. 예.
그걸 만들어서 그걸 이제 보여주고 있죠.
음. 우리 스님 하면은 선구자라는 말 많이 씁니다.
음.
북한을 방문한 첫 우리 한국 스님, 그리고 남북 불교교류의 물꼬를 튼 통일운동가, 또 밥이 통일이다 이런 명제도 남기셨는데, 사실 대북 분야의 선구자 입장에서 지금의 남북 관계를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불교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죠, 앞으로도.
밥이 통일이다 한 것은 워낙 거기가 못 사니까 구십 년대 중반에는 삼백여만 명이 굶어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
네.
그거 막 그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북한에다가 이렇게 국수 공장을 만든 것은 배가 불러야 밥이 들어와야 세상이 보이지.
맞습니다. 음.
배고픈데 벽 쳐다보고 앉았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캐치프레이즈를 밥이 통일이다, 밥이 평화다, 어?
음. 그렇죠. 네.
아, 하는, 어, 마음으로 제가 국수공장도 만들어서 운영을 했었고, 어?
네. 그렇
또 이러한 전시회도 참 이 우리 민족이라는 큰, 어, 덩어리를 생각하는 그런 입장에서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 이게 잘못하면 또 오해 소지도 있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이때 무슨 그런 걸 다 하냐고 하고.
음.
어, 그러나 이제 그런, 어, 좀 좁은 생각, 그런 건 좀 대승적 견지에서 좀 우리 민족이라는 견지에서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스님의 말 상당히 그 의미 있게 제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남북 교류의 마중물은 불교가, 불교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들 얘기를 하고, 북한에서 불교가 과연 어떤 위상일지 이것도 좀 궁금해하는 분들 많은데 말이죠.
음, 음, 그래. 아, 부, 어, 북한에서는 종교를 부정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뭐 기독교, 천주교는 육이오를 통해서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미제 앞잡이니 미제 스파이니 그렇게 에, 얘기를 하고 있, 있고, 그러나 불교는 저 서산 스님이나 사명 스님 이런 이제 만해 스님 같은 분들 때문에 애국 종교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음. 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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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그리고 불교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죠. 우리가 어, 어떤 때는 이천만, 어떤 때는 천만 그러니까.
음.
그런데 우리가 그런 역할을 작은 종교보다도 못하니까 그건 좀 안타까운 일이죠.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러나 우리가 정말 참 조금 더 정성을 들여 노력을 한다면 다른 종교보다도 남북 화해와 평화, 교류 협력에 우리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한국 불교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의 큰 언어로서 지금 이제 법회도 잘 못 열고 신행 활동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너무 많은데 말이죠. 우리 불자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지금 뭐 종교만 어려운 게 아니라 모두가 다 어렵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때는 우리가 정부 방침을 잘 따르고 또 하나 불자로서 내가 평상시 사찰에 가서 하는 신행은 못하지만 그래도 지, 가정에서라도 그런 신심을 저버리지 말고 또 산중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지만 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항상 산중에 계신 스님들을 또 염려를 하고 또 시, 시내 포교당으로 가서 어, 그래도 참 소수지만 어, 법회도 듣고 해서 평상시 신심을 좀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음. 예. 음. 음. 예. 예. 음. 음.
또 이 코로나는 모두가 당하는 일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빨리 극복되려면 너나 없이 인내해야 한다, 인욕해야 한다. 어? 현재 상황을 인정하고 어?
음.
그래야 빨리 끝나죠. 어?
예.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참 함께 코로나 아, 이 위기를 어, 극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청빈한 그런 생활을 해온 우리들에게는 어, 견딜만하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 그리고 모두가 함께 어, 합심 협력해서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조계종 원로의원 법타 스님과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스님 오늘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이고, 보탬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